어? 레드팀에 지금 한 분이 틀리셨어요.
비교해서 참 나는 못돼 사람이 됐고 모든 내 말들은 타는 돈과 널 데려다 줄 만한 큰 차 못 다 까져버리고 나서 나 티비에 너와 함께
어, 일 대일. 어. 아, 올와 깨지면서 한 번 더 기키. 네, 좋습니다. 여기서 문제예요. 이번에 또 티마로 스페가 하나 있기 때문에 아, 아, 올와우 유저가 나타나니 대단하네요. 어, 진짜네. 올와우였네. 어, 자유닝님은 일 쿨이었는데 끝까지 치셨네. 아, 스키님은 딱 그 올와우 맞거든요. 음. 중간 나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오케이. 우선 블루팀이 일 라에서 일 승 한번 가져가고요. 내가 이걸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적어 나갈게요. 블루팀 일 승 가져가고요. 아니거든요. 일부러 떨어뜨린 거 아닙니다. 떨어진 거지. 이번에도 스페가 좀 나오는 곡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우선 순조롭게 한 분씩 들어가고요. 여기선 스페가 없거든요. 다골로 들어가시고요. 아, 스페가 있었네요. 제일 복병이었던 스키님이 틀려가지고 기키 여기서 날아가죠. 네, 또 다골 맞죠. 그쵸. 정말 재밌는 게 일 라운드는 블루팀이 이겼기 때문에 이번에 레드팀이 이기면은 이게 팸전과는 다르게 그래도 뭐 다음 판에 콤보가, 우선 이번 판은 레드팀이 이긴 것 같고요. 일 대일 상황. 너무 잘해줬습니다. 레드팀도 잘하셨고 블루팀도, 에, 레드팀 블루팀 모두 잘하셨어요. 우선은 일 라는 레드, 블루팀, 이 라는 아니지. 첫 번째 곡은 이렇게 정리해야지. 첫 번째 곡은 블루팀이, 두 번째 곡은 레드팀이, 이제 세 번째 곡, 네, 세 번째 곡, 세 번째 곡에서 일 라운드에 점수를 가져가는 팀이 정해집니다. 아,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네, 재밌어요.
그렇지. 아, 노래도 괜찮아. 이 정도면 노래 괜찮아요. 이제 스페 나옵니다. 갈리겠죠? 아, 유도담님, 아, 한 명 날릴 수 있는 기회인데 못 날렸어요. 여기 기키 안 나오, 기키만 나오거든요. 아, 이건 아까 효니가 날릴 수 있는 기회를 놓쳤어요. 스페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아, 이거는 그래서 점수로 봤을 때 이천 점 차이면은 충분히 아직 블루팀에서 할만합니다. 이 점에서 다행인 건 스키님이 아직 상위권에 있다는 거. 뒤에서 받쳐주냐 못 받쳐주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여기서 날려주면서 동점! 아, 점수 때문에 올콤보를 합니다. 아니, 올콤보 하고 나가셔도 돼요. 스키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관리하실 것 같은데. 아, 우선은 일 라운드는 블루팀의 승리입니다. 그리고 이 라운드 갈게요. 레드팀부터 한 분씩 나오셔서 들어가지 마시고 들어가지 마시고요. 어, 들어가, 이제 이 라운드 밀대 진행할 예정입니다. 주시고요. 일 라운드 졌던 레드팀의 경우, 아니, 별 선정해 주세요. 밀대는 일 대일 형식입니다. 지금 첫 판에 자유닝님과 유도담님, 자유닝님 아까 하시는 거 보니까 잘...
자꾸만 잊혀버
안 돼.
네 맘과 다른 너는 몸짓이 새빨간 가면
아, 자비 없이 패기 시작합니다.
말투도 뭔가 틀렸다 느낄 땐
안 돼. 너무 패잖아. 내가 자유닝님한테 귀 좀 해야 되나? 좀 적당히 좀 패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나?
Sorry no
안 돼.
모질라
그, 그만해. 이러다 죽어. 진짜 죽어. 유저 잃어.
Oh just show me
아직 이 분을 더 패야 되는데 그만 패세요.
I glow forever let's go.
다들 눈 감아. 다들 눈 감아. 이건 아니야. 이건 내 취지랑 안 맞아.
Can't even hear it no I just wanna 지워버려.
아, 너무 안타깝다. 괜찮습니다. 다음 삼 라도 있고, 지금 블루팀이 그래도 일 라를 가져갔기 때문에 유도담님이 힘내시고 삼 라로 가면 돼요. 삼 라에도 다 같이 참여하는 거기 때문에 화이팅 화이팅. 삼 라 다 같이 참여하는 겁니다.
레드팀에서는, 아, 블루팀에서는, 블루팀에서 한 분 나오시고, 우선은 자유님, 아, 유도담님은 안타깝게 됐고요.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블루팀 빈쟁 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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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알려주세요. 블루팀
아직도 어린데 got no limits from Minnesota, California.
오성. 아, 현명해. 오성은 빠. 빈쟁님 대 빈쟁님도 일 승 일 패기 때문에 무시는 못하지. 음. 아, 노래 기키 부분은 쳐줘야죠. 그쵸? 아직은 기키기 때문에 과연? 아, 좋아요. 지금 점수 차이 보면 얼마 안 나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아, 여기서 틀리기까지 해가지고 이거는 이 라운드에서 효니가 나왔어야 된 거 아닌가? 이 정도면? 화이팅! 근데 이게 제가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오고, 이게 잘하시는 분들이 오고 약간의 못하시는 분들이 와도 내 컨텐츠에 재밌게 참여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지금 자유닉님이 내 컨텐츠에 와가지고 처음 했기 때문에 지금 승승장구해가지고 쭉쭉 올라갈 수도 있을 거예요. 이번 판에 이기거나 아니면 질 수도 있, 질 수도 있겠지만, 이대로 되면은 자유닉님은 다음에 만약에 컨텐츠 지, 진행할 때 잘하는 사람하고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어. 그리고 못하시는 분들끼리는 제가 모아두질 않기 때문에 컨텐츠를 많이 참여하면 참여할수록 제가 잘 떨어뜨려 놓습니다. 지금은 아직 초창기 때문에 한쪽에 몰릴 수도 있지만 이게 나중에는 전혀 이런 일이 생길 일이 없으니까 그냥 아무나 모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세 번째도 그 별은 지는 쪽 팀에서 선택합니다. 넹. 언제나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빈쟁님도 들어가셨고, 블루팀 다음 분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성, 오케이. 그대로 갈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좋다. 이건 듣자, 여러분들. 어때요? 이건 들읍시다. 어?
이건 들읍시다. 들으면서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강의실로 하청교난 이게 더 편해.
기키 좋아요. 스페 드디어 나왔어요.
뉴스들과 원래 일몰이 지나고 하늘이
아, 블루팀의 희망 드디어 나타나나요, 스키님.
가는 파리의 시차로 도망칠 수밖에.
네, 은희님도 스페가 만만치가 않거든 이게.
이미 전부 바뀐 너도 그래. 야 일찍
와, 스키님 복수하기 시작합니다. 블루팀이
그 시간에 나도 꿈을
진짜 대박인 게 스키님은 아직도 올와우 중이라는 거. 스키님이 지금 올와우 중이에요. 이대로 가면은 그냥 아까처럼 챌린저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 여기서 나의 올와우 노래를 하나 추가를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일 라운드에 그냥 일 대 일이기 때문에 그냥 합법으로 나 올라운드, 에, 올와우곡 하나 추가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지금 스키님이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년부터 지금
없는 날아가는 스키님 안타깝습니다.
얇았던 커튼이 빛이 완벽해. 우린 아무것도 없이 여길 올라왔고 넌 이 밤을 꼭 기억.
삼 스페. 내가 여기서 어디서 지금 괜찮, 어디서 정말 여러분들의 프로 의식을 갖냐면은, 챌린저스 같은 경우에는 쿨을 치면은 쿨 칠 때 바로 키미를 일부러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자유닉님도 그렇고 스키님도 그렇고 쿨 칠 때 키미를 일부러 안 합니다. 그러니까 올와 방지를 미리 안 하는 게, 어, 이분들은 진짜 내 컨텐츠에 제대로 참여를 해주, 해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하면 정말 감사합니다.
행동 다른 느낌 여기 산다 전에
We're living in a different time zone. 바뀌어버린 낮과 밤이야. We are, we are, we are.
이, 지금 이 정도 저도 어, 스키님이 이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블루팀이 드디어 이기게 돼. 어, 잠깐만.
밝아진 창문이 편해.
너무 미리 진 것 같은데? 기키 틀리면서?
모두가 다 피 편해.
한 줄 남은 것 같은데?
Don't you know who we are?
We are, we are.
오! 와, 여기서 만약에 자유닉님이 와우 쳤다. 그럼 점수로 자유닉님은 올 콤보를 하지만 이겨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대단하다. 와, 내가 이럴 때가 제일 쫄리거든요. 자유닉님은, 스키님은 올방을 해가지고 점수가 뚝 떨어졌지만 라운드로 이기고, 여기서 자유닉님이 올방을 안 하지만 끝까지 가가지고 만약에 쳐가지고 와우를 쳐가지고 스키님을 날렸으면 자유닉님이 이기는 그런 거였거든요. 소스님 노래, 에, 별 정해주세요.
정말 알 수 없었죠.
시작합니다. 이거는 그냥 회방꾼이야. 이거 본인도 못 치는데 그냥 회방꾼이야. 이거 이런 회방꾼들이 있어요 가끔씩. 오케이? 노래는 좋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노래죠. 이거는 가사를 위에 좀 띄우겠습니다. 스페이스.
맘이 안 보일까봐 close to me.
어?
두근두근 대체 왜 그래?
스키님 삼 키도 칠 줄 알아?
Tell me some your story. 나를 어지럽게 흔들어.
투타도 쳤어 세상에.
너는 매일매일 love baby.
와, 소스 당황했다. 소스, 소스가 오히려 더 틀렸어요 지금. <laughs> 지금 스키님이 지금 올와우 중이야 지금.
너는 maybe my love baby.
언제부턴지 모르지만
사스페.
나도 왜 넌
지금 콤보를 누가, 이거 풀, 풀타가 많네. 와, 스키님이 풀타도 이어갑니다.
말을 하네.
그냥 다 잘하는 분이 오셨네. 이거 레드, 블루, 이거 레드팀 이거 쉽지 않겠는데, 이거?
여전히 세상은 넓고 사랑은 아직 어려. 마음을 전해도 닿기는 아직
아, 블루팀
빌어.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
스페이스 구간.
You make me feel better, baby.
아,
누구보다
회방꾼 탈락!
계속 baby. 바보 같을지 모르지만
연타 구간 미스 났거든요, 어차피. 예, 미스 났. 오, 효니소스 지지 않습니다. 파악을 한 거예요. 아, 스키님이 다 잘 치지만 연타 구간에는 그래도 내가 유리하니까 여기서라도 날려야겠다. 이거죠. 날립니다. 점수 지금 효니소스가
아무것도 모르는
아, 이렇게 네 번 날리긴 어려우니까 스키님이 이길 것 같네요. 아, 근데 잘했다. 어, 잘했어요. 아싸리 그 스키님 같은 경우에는 어, 뭐야, 빠선이나 중선 같은 경우를 엄청 잘하실 것 같으니까 아예 삼 킬로미터 가자라고 한 거는데, 왜냐면 효니소스가 가끔 연습을 하니까. 근데 스키님이 잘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Why don't you know? Why don't you know?
그래도 점수는 효니소스가 이겼어요. 그러니까 전략은 먹힌 건데 스페이스에서 당한 거지. 이건 되게 잘한 겁니다. 이게 맞아요. 이게 밀대의 묘미입니다. 예? 내가 원하는 별을 했지만 그게 또 질 수도 있는, 어? 이게 별, 이게 진짜 밀대 진짜 묘미예요, 이게. 예? 예? 이게, 이게
To ignore, but it really isn't cool.
오성. 뭔 노래야 이건 또? Nightmare? 아, 이 노래 좋죠.
끝나지 않을 것 같던 행복이 사라져 흩어져 버린 거지.
기키. 유일하게 이 승을 달리고 있거든요. 스페이스. 아, 쿨 치면서 스키님이 먼저 앞서 나갑니다.
시간이 마치
빈샤님은 랭킹 일 위이기 때문에 일 위의 면모를 보여줄 수가 없었습니다.
너의
아, 아깝네요.
기억이 I can't get out.
기키 구간
꿈을 꾸는 듯이 네가 떠나던 Into a nightmare,
모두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스페이스. 스키님이 한번 틀려주면은 딱이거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점수도 육천 점 삼 대 영이면은 스키님이 틀려, 틀리면서 지지 않는 이상은 조금 힘듭니다.
into a nightmare.
기키.
단순한 꿈이 아닌 것 같. 똑같은 시간 네 음성 다시
이번엔 스페 나올 것 같거든요. 아, 기키. 아, 아, 쿨 쳤는데 스키님. 아, 이러니까 내가 맨날 쿨 치는 거야. 어, 기키 나올 것 같은데 쿨 나오고, 어, 스페 나올 것 같은데 어, 기키 나오고 이러니까.
들려.
이렇게 되면 블루팀이 이길 수도 있어요. 어, 블루팀이 그냥 이길 수도 있습니다.
몇 달이 지나도 그때로 돌아가. 네가
스키님이 오 대 영을 가져가면서 이제 레드팀에는 라처, 러처니만 남았다는 거, 네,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스키님, 어, 갑자기 근데 어떻게 보면 스키님 혼자 이렇게 날리면은 스키님 혼자 사 킬 한 거예요. 밀대에서 사 킬 한 거면은 와, 진짜 잘한 건데. 자,
알고 있을까? I need a nightmare.
아, 빈샤님이 그래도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 너무 좋다. 어, 잘하셨다 진짜. 우리 빈샤님 박수를 보냅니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 잘하신 거야. 됐다. 네, 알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살짝 난감한 게 뭐냐면은, 어, 스키님이 아까 구성까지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이게 레드팀에서 살짝 망설여질 수밖에 없어. 기키
Tu hombre se escapa y me deja toda sola empapada con las lágrimas como ya
스페이스. 근데 아까 효니소스가 잘하긴 했어. 원래 그렇게 회방꾼 한 명 있어야 돼. 진짜 잘했어.
sola corazón.
한 번 더 기키 나오고요.
Me pregunto si de forma indecente para Mohamed Ali, aunque digan que he perdido la mente.
버텼습니다. 러터님 버텼어요. 괜찮아요. 두 개 이번엔. 이번엔 날렸습니다. 심지어 동점. 지금 일 쿨 일 쿨 서로 구십, 구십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스페이스 다 백 쳤는데 러처님도 하나 구십 쳤고 스키님도 하나 구십 쳤다는 소리죠.
Mientras lo hacíamos, si
스페 두 개일 것 같거든요. 끝스페. 아, 끝스페로. 아, 러처님이 내가 보기에 구십 한 번 뜨고 한 번 더 구십 뜬 것 같아 이거. 아, 약간 안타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아, 괜찮아요.
lágrimas, ay, ay, ay. Cada vez que me acerco, tu hombre se escapa y me
스페 두 개. 점수 차이는 오천. 아, 러처님이 집중력이 살짝 떨어져요. 이게 왜냐면은 일 대 일 같은 경우에는 라운드가 많기 때문에 쉬는 구간이 많아가지고 그 타이밍을 살짝 잃어요.
Fuerte, todo lo que me tienes en la mente.
다른 좋은 단어 없나요? 파수꾼? 틀렸습니다. 이거 틀렸어요. 이거 이 라운드 연속으로 날리면, 아, 스키님이 너무 잘하네.
Estamos juntos y solo tú te caes. No sé si es juego o es serio, no sé qué es la que hay, así que see you later, baby, bye.
기키. 자, 스페 나오고요. 스페. 그러면은 일 회, 이 회 때 내가 승자들한테 하트를 백 개씩 줬거든. 근데 이분들이 지금 하트를 보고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야. 아, 난 그럼 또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한번 물어봐야겠다 이거. 끝나고 나서 혹시 하트 바라시고 오신 건가요? 이런. 이렇게 되면 블루팀이 우승하고 끝났습니다. 네, 블루팀 수고하셨습니다. 블루팀 승리하였습니다. 블루팀 승리하, 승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멋진 승리였습니다. 블루팀 승리했어요. 혹시 하트를 바라는 거.